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약 구십 년 전인 천오백삼 년 조선은 연산군 시절이었음. 연산군은 사치를 좋아하는 왕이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은광 개발에 관심이 많았음. 하지만 당시에 은을 얻는 방법은 은광석을 녹여서 은을 골라내는 비효율적인 방법이었음. 어느 날 두 기술자가 찾아와 은이 복사가 되는 새로운 기술을 선보이는데 은광석에 섞여있는 납과 은이 서로 녹는 점이 다르다는 걸 이용한 연은분리법이었음. 연산군은 싱글벙글해서 이제 우리도 은을 넉넉히 쓸 수 있게 됐다 라며 흡족해했다고 함. 하지만 중종만정으로 연산군이 날아가고 십일 대원 중종이 즉위하는데 중종은 은광 개발에 시큰둥했음. 왜냐면 은광 개발은 연산군의 흔적이기도 하고 어차피 은 열심히 캐봐야 명나라에 갖다 바칠 것만 늘어난다는 이유였음. 그렇게 연은분리법도 잊혀지는 듯 했으나 뜬금없이 일본에서 빛을 발하게 되는데 천오백삼십 년대에 이 기술이 일본으로 유출되어 연은분리법을 일본 은광에 도입하자 은 생산량이 미쳐 날뛰어버려서 한때 세계 은 생산량의 삼분의 일을 담당해버린 거임. 일본은 이 은을 이용해서 서양과 무역하면서 조총, 화약을 수입하고 결국 국산화까지 성공해버림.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은광에서 나는 막대한 자금을 사용해서 조선을 침략하게 되는데 이게 천오백오십이 년에 일어난 임진왜란임. 조선은 사대주의랑 성리학 때문에 역사를 바꿀 기술을 개발해놓고도 제대로 써먹지도 못했고 오히려 이웃나라만 도와준 꼴이 되어버렸음. 이런 역사는 까먹지 말고 기술을 소중히 대하고 유출되지 않게 잘 보호해야 하는데 아꼴싸 중국 이 개새끼.